켈린 선수가 어제 리그 우승을 한 캐니언 선수와 같이 밥을 먹었던 사실이 밝혀져 일부 DK 팬들 사이에서 큰 논란이 되었습니다. 켈린 선수는 인스타그램과 멤버십에 캐니언 선수와 밥을 먹은 사진을 올렸는데요. 이를 본 팬들은 어떻게 본인 팀을 이기고 올라간 선수와 사진을 찍어 올리며 흐뭇하게 웃고 있는가, 이것이 스포츠판인가 아이돌판인가라며 켈린을 비난했습니다. 이들은 같은 팀인 에이밍은 지금 팀원들과 함께 결승에 가고 싶다는 각오를 남긴 반면 켈린은 그러한 각오는 전혀 보여주지 않고 친목질하는 모습만 보이니 팬 입장에서는 안 좋게 보일 수밖에 없다. 또한 캐니언 선수는 베릴 선수와 달리 배신감을 느낀 팬들이 많은데 몸값을 깎아가며 슈퍼팀으로 이적을 한 선수와 친목행위를 벌인 점, 그리고 그것을 팀 멤버십 플랫폼에 올렸다는 점은 선수로서의 마인드셋이 너무 부족한 모습이라는 이유에서였습니다. 분노한 팬들은 정지를 무릅쓰고 멤버십 및 디스코드에 켈린 선수를 향한 비판과 프런트를 규탄하는 글을 올렸고 결국 디스코드가 폭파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하지만 이를 보는 LCK 팬들은 황당하다는 반응이었습니다. 친구와 밥을 먹은 사진을 올린 것이 이 정도로 논란될 일인가라는 반응이 줄을 이었습니다. 더군다나 켈린 선수는 캐니언 선수와 DK 시절 같은 팀이었을 뿐만 아니라 아마추어 시절부터 서로 친했던 막역한 사이였기 때문입니다. 그 외에도 만약 쇼메이커 선수가 캐니언 선수와 사진을 찍었다면 논란이 되었을까? 에이밍 선수가 기인 선수와 사진 찍었다면 비난을 받았을까? 의문이 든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사실 켈린 선수가 비난을 받는 근본적인 이유는 DK의 부진의 원흉이라는 밑바탕이 근원입니다. 켈린 선수는 오래전부터 DK의 아픈 손가락 취급을 받으며 세 가지 이유로 범인으로 많은 지목을 받았습니다. 1. 단점으로 취급받는 탱커 챔피언을 3년이 넘도록 못 다룬다. 2. 오더가 안 되고 운영이 안 된다. 3. DK를 떠난 덕담, 버돌, 캐니언, 베릴 모두 성공한 모습을 보면 켈린이 억제기다라는 세 가지 인식이 크게 작용했습니다. DK 팬들은 켈린의 대체자로 2군 서폿 루피, 코어장전, 엑스큐트, 폴루, 쿠로 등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타팀 팬들은 세 가지 이유를 들며 냉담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1. 켈린은 라인전을 잘한다. 디플러스 기아의 승리 패턴은 bottom carry인데 장점을 버리는 것 같다. 2. 켈린의 대체자가 없다. 켈린은 최상위권 서폿은 아니지만 서부권급 서폿은 맞다. 만약 켈린을 내친다면 대체자도 없을 뿐더러 동부팀에서는 기뻐하며 데려갈 것이다. 서폿을 교체하면 순위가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역으로 KT와 광동에게 자리를 내어줄 수도 있다는 가능성에 대해 생각해봐야 한다. 3. DK의 문제는 켈린 혼자만의 문제로 국한될 것이 아니다. 설령 다른 잘하는 서폿이 그 자리에 있더라도 순위가 바뀔지는 모르겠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 켈린 선수는 정황상 DK가 스토브리그 때 서폿 교체를 시도했지만 마땅한 매물을 찾지 못해 남은 느낌이 있습니다. FA 상황이 아닌데도 시장 평가를 체감하게 되었다는 인터뷰를 했기 때문입니다. 켈린 선수는 400전 축하 인스타 게시글에도 댓글이 막힐 정도로 여론이 안 좋은 상황인데요. LCK 팬들은 공감은 잘 안 가는 상황이지만 그냥 빠르게 헤어지는 편이 오히려 선수와 팬들, 구단에 있어서 좋은 선택이 될 것 같다며 안타까움을 표했습니다.